비트코인은 그럼 끝났냐? 상승장 끝이냐? 저는 여전히 상승론자이고 롱충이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가 진짜 극도의 공포에 속해 있습니다. 무려 지금 십이에요, 십. 사람들 그냥 다 팔았다는 소리거든요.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하락은 예전에도 있어 왔고 조금 더 이게 이렇게 진행을 하더라도 결국은 다시 이렇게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투트레이드 비케이입니다. 현재 시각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칠일이고요. 비트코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아주 작살이 났습니다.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똑같은 개미 투자자로서 여러분들과 비슷한 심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투자 시장에서의 지론이 살아만 있으면 기회가 온다, 그리고 강한 놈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놈이 강한 거다 이기 때문에 앞으로 비트코인 방향이 어떻게 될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좀 심도 깊게 분석을 해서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지난번 비트코인 분석에 대한 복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응은 어떻게 할지 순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업로드가 늦어진 만큼 많은 고민을 하고 내용을 꾹꾹 담았으니까 끝까지 보시고 매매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지난 영상 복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비트코인이 일봉상 지루한 횡보를 계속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고, 이 횡보가 결국은 수렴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다라고도 얘기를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렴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이렇게 수렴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수렴이 끝나고 나면은 큰 발산이 나올 거다라고 이야기도 드렸습니다. 우리는 그 발산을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스탑 로스를 잡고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것을 지켜보자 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저는 거기에 대한 근거들을 여러 개 들어가면서 상승 쪽으로 이야기를 드렸었죠.
십일 년 넘게 지났는데 여전히 이 전저점을 깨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렇게 크게 하락 이후에 늘어지는 모습 때문에 여기서 지쳐서 나가 떨어진 사람들이 훨씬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 생각과는 다르게 여기 구십팔 케이를 살짝 터치를 해준 이후에 어떻게 됐죠? 쭉 미끄러졌어요. 미친 듯한 급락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여러분들도 이미 다 보고 계시니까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이슈가 나오는 과정에는 뭐 바이비트 해킹 이슈라던가 트럼프 발언, 다양한 여러 가지 이유가 나오고 있지만 이미 이렇게 떨어지고 난 이후에 그런 이유 분석해봐야 뭐 하겠습니까? 죽은 자식 불알 만지기죠. 저 같은 방구석 개미 투자자가 주가의 방향을 알만한 뉴스를 다른 사람들보다 빠르게 접할 수 있는 능력은 저는 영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지금도 차트 분석에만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 당시에 상승의 근거로 이렇게 이런 수렴에서 상단 추세선을 계속해서 터치를 해주고 있고, 이 일봉 백이십 선을 맞고 올라가고 있고, 게다가 이 구십일 케이 방어선도 매우 견고한 방어선이 아직 깨지지 않았다라는 이유를 들어서 계속해서 상승을 얘기를 드렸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떻게 됐죠? 보시다시피 살짝 위에 구십팔 케이 터치하고 지금은 이렇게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팔십사 케이, 팔십오 케이에서 놀고 있어요. 영상에서는 말씀을 제가 못 드렸었지만 저도 이 상승 관점을 계속 보고 있었다 보니까 매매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자꾸 본절 또는 약손절로 매매가 끝나서 아, 이거 도저히 짜증나서 못하겠다 싶어서 이렇게 텔레그램에서 포지션 모두 다 날렸고, 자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이니까 한 이때쯤이었거든요. 차트상으로는 이때쯤에 모든 이제 포지션을 다 정리하고 텔레그램이랑 카톡에서 이렇게 브리핑을 해두고 저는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고 일어나니까 이런 대참사가 일어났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하락을 맞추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불행 중 다행으로 이 급락, 이 최악의 상황은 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여러분들도 텔레그램 시황방 많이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쨌든 돌아와서 비트코인은 그럼 끝났냐, 상승장 끝이냐? 저는 여전히 상승론자이고 롱충이입니다. 여전히 비트코인 반등, 그리고 아직 한 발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다섯 가지 정도를 들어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아직도 비트코인을 롱으로 보는 첫 번째 이유는 어느 정도 단기 하방이 끝났다라는 게 저는 보여서 그렇습니다. 제가 뭐 파동을 잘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보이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임펄스로 나오는 일, 이, 삼, 사, 오 파가 끝났다, 어느 정도 이 하락의 한 사이클이 끝났다라고 보여지고 있었어요. 이쪽 부분에서는 제가 파동을 잘 건들지는 않지만 이렇게 단기적인 파동 정도는 제가 보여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단기 파동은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파가 끝나고 나면은 C파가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 C파 에이비씨에 대한 반등이 어디까지 올지는 아직은 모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반등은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파가 진행되는 동안에 divergence도 확실히 떴기 때문에 반전에 대한 근거는 충분히 있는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일봉상 비트코인 차트에서 알에스아이 과매도가 너무나 심각합니다. 이렇게 내려온 것이 진짜 얼마만인가를 봤을 때 작년에 팔월 달에 기억나시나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달에 최저점을 찍을 때 사만 칠천 불, 사만 팔천 불을 찍을 때 이 당시에가 거의 알에스아이 일봉상 저점이었었거든요. 그리고 이때 어떻게 됐죠? 그리고 나서는 반등을 꽤나 크게 줬었어요. 그래서 이게 한 번에 이렇게 갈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저는 반등을 나오기에는 충분한 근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랜만인데 이번에 이렇게 해놓고 또 이렇게 더 떨군다? 제 경험상으로 이랬던 경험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 공포 탐욕 지수가 진짜 극도의 공포에 속해 있습니다. 무려 지금 십이에요, 십. 사람들 그냥 다 팔았다는 소리거든요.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그런 말 아시죠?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팔아라. 그 공포가 지금이에요. 그 공포가. 말은 쉬운데 행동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저는 지금이 이 극도의 공포 속에 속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롱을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앞으로 얘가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겠죠. 그런데 이런 공포에서 마저 못 잡으면은 도대체 언제 잡을 수 있을지 그게 저는 자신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재 롱 포지션을 좀 많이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번째, 고점 대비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었어요. 이십오 퍼센트 하락이라는 것은 과거에도 충분히 많이 있어 왔던 얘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불장이죠. 이천이십일 년도 불장 때도 고점을 가고 약 삼십 퍼센트 가까운 삼십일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었고요. 이때도 사람들 다 죽는다, 불장 끝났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이때도 똑같이 이때도 이십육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기억이 안 나실지 모르지만 이때는 그냥 잘 올라갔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때 이때도 똑같은 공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졌지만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하락은 예전에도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조정은 여전히 허용해 줄 수 있는 조정이다 라고 생각을 할 거고, 조금 더 이게 이렇게 진행을 하더라도 결국은 다시 이렇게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가는 과정이 과거는 미화되기 마련이거든요. 그렇지만 우리가 예전을 생각해 보자면은 과거에도 이렇게 상승으로 가는 과정은 매우 험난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은 A, B, C의 형태로 지금 가고 있는 것을 저는 분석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에이비씨가 앞으로 얘가 에이비씨가 될지 일, 이, 삼, 사, 오가 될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현재는 에이비씨 상태죠. 에이비씨 상태에서 우리 이 기간을 한번 볼게요. A가 진행됐던 기간은 어림잡아서 약 사백 일 정도가 지났었습니다. 그리고 B 조정이었던 이 조정 기간은 한 이백 일 정도가 지났었죠. 현재 이렇게 많이 올라왔지만 이 조정 기간이 얼마죠? 기껏 해봐야 백삼십 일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에이비씨라 하더라도 이게 너무 월등히 작아요. 사백 일인데 여기 지금 백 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백 일 정도 더 가야 된다. 혹은 이백 일 이상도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직 C파가 완성이 되지는 않았다라고 보는 게 제 견해입니다. 너무나 지금 롱충의 입장에서 얘기를 드렸지만 이러한 근거들을 따져봤을 때 저는 여전히 아직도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이냐? 저는 이미 어느 정도 포지션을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찍고 있는 지금도 자주 올라가주고 있는데 여전히 저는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일봉상 이백 일 이평선이 깨지지 않는 한 저는 계속해서 홀딩을 해볼 생각이고요. 어느 정도 올라가고 나면은 또 물량 조절할 수는 있겠지만 계속해서 상승을 바라볼 생각입니다. 물론 이 이백 일선이 끝나게 되면은 또 이곳에는 모든 포지션을 정리하고 또 다른 관점으로 분석을 하고 영상을 업로드 드리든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시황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텔레그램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기까지가 제가 여전히 비트코인을 상승을 보고 있는 이유를 말씀드린 거고요. 트레이딩이란 거는 항상 어렵습니다. 이번에 수익이 났다고 해서 다음번 매매에서 수익이 날 거란 보장 같은 건 당연히 없고요. 느낌대로 매매하면은 무조건 실수하고 손실을 보게 돼 있습니다. 공포에 매수하고 환희에 팔아라. 이 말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너무나 단순한 구절이에요. 근데 이 공포라는 느낌대로 여러분이 매매했으면은 지금 자리에서는 살 구간이 아니고 다 던지고 도망갔을 거라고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순한 구절들이 얼마나 실천하기 어려운지는 이제 여러분들도 경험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 이 바닥에서 칠 년째 이런 감정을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고요. 이번에도 제 신념대로 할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좀 설정해 주시고 제 텔레그램 채널 브리핑도 참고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